일단 세팅을 공격 세팅으로 좀 또 공격 세팅으로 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잡지. 이거 빨리 잡지. 얘는 됐고, 룬은 적은 날까지인가요? 오케이, 맞습니다. 공격 세팅을 일단 이것도 좀 해야 되는데, 1, 2번으로 해서 좀 해놔야겠다. 이것도 나중에. 이게 지금 방어구로 이거 다 되어 있어가지고 점검을 해야 될 거예요. 이게 차이가 크죠? 방어구 맞죠? 용사 발치하고 이거 차이가 크기 때문에 이것도 좀 세세하게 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것 때문에 또 못 잡는 경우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 지금. 자, 갈게요. 바로 갑니다. 안타 raid go. 뮨이 지금 없어가지고 몸빵 좀 되는 캐릭 같이 들어가서, 뮨이 없습니다 지금. 힐로 버텨야 되기 때문에. 파티하면 좋다. 파티하면 좋다. 큰일 났다. 가면 감고 있고. 잡긴 잡죠 이거. 잡긴 잡을 수 있을 거예요. 힐 계속 줘야 돼 이거. 저번에 잡았으니까. 요즘 안타 거지가 많다고 하던데. NC가 안타에도 손을 대는 것 같긴 하네요 요즘. 스턴 걸었다는 게 한 페이지 넘어갔다는 거죠 이건. 멘트라 듣지만.
일단 원거리가 있으면 또 카메라에 감아줄 필요가 없네. 원거리가 있으면 좋겠다. 클치한 거, 아, 이번에 공짜지, 공짜일까? 예, 공짜면은 좀, 근데 NC 매출 안 나온다고 하니까 공짜는 아닐 것 같기도 하고. 아, 멘트 떴어요. 야, 이거 만화 많이 딸리겠다, 이거. 만화 많이 딸리겠는데, 이거. 중간중간 드레인, 아, 요즘 안 가면 됩니까? 그렇지. 아, 중간중간 이거 드레인 좀 많이 해야겠다, 이거. 법사 없어지는 순간 이거 <laughs> 다 죽겠네, 얘들. 드레인 꾸준히. 아, 최대 서그래서. 지금 두 번째 아마 두 번째 계정이 그래도 원거리 좀 그 컬렉션이 좀 아마 제일 잘 돼 있을 건데 좀, 아, 죽었다. 이제 죽었다, 이거. 예, 방어구 이거 위주로 안 하니까 근데 이거 버티기가 쉽지 않네, 이거. 큰일 났네, 이거. 예, 방어구 위주로 안 하니까 진짜 못 버티네, 얘들이. 우주 캐릭이. 빨리 멘트는 빨리 뜬 것 같은데 지금 버티질 못하네. 일단 여기만 넘어가면 되죠. 여기만 넘어가고 캔슬 이제 걸리기 시작하면 이제 크게 뭐 캔슬 걸면 이제 그 필요 없다 이거. 자, 캔슬 들어가고요. 한 번씩 피만 채워주고 캔슬 거는 순간 이제 피는 좀 적게 딸죠. 드레만 좀 해주면서. 자, 떴고. 야, 페이지는 진짜 잘 넘어간다 근데. 페이지는 정말 잘 넘어가네. 위험해. 야, 법사 죽으면 이거 큰일 나는데 이거.
자, cancel phase가 또 넘어갔네요. 지금 cancel phase 넘어와서 쫄 phase까지 왔고 또 캔슬. 좋습니다. 와, 진짜 다행히 이거 스킬을 3단계라 가지고 이거 아니 버텼지. 이거 아니면 진짜 위험했겠다 진짜. 또 disease 넣을 수 있으니까 일단 쳐주고 풀고 캔슬. 자, 멘트 떴고요. 야, 이거 10분 만에 잡혀. <laughs> 야, 빠르다. 지금 전사아따님이 스펙 많이 하셨나 본데 이거. 저는 이거 그때 10분 만에 못 잡았지 않나 이거? 저는 제 캐릭은 차이가 오히려 마이너스인데 지금 기존에 있던 투사 계정 빠져가지고 지금 마이너스인데 또 빨리 잡는 거 보면은 거의 그 속도 나오네 지금. 7분 만에 잡긴 잡았는데 그때는 투사가 있고 없고 차이. 괜찮다. 와, 지금 딜 넣는 캐릭이 그래도 제 캐릭 중에는 룸마스는 거의 뭐, 퀸 엘리자가 그래도 좀 spec up을 하긴 했네. 퀸 엘리자 좀 spec up 했고 드레저는 그대로고 총사 캐릭 조금 했는데 뭐 그거는 아니고 딜 넣는 캐릭, 오, 잡았어. 야! 영비 각인 떴어 이거. <laughs> 야, 영비 나왔다 씨. 영비 나왔습니다. 야, 영비 각인이네 이거. 비각인이 아니고. 야, 이게 나오네. 파튼도 많이 나왔나요? 축대, 야, 축대도 나왔어 이거. 돌장, 야, 돌장이 몇 개야 이거. 돌장에다가 파템도 3개 나왔네.
축딜, 야씨. <laughs> 잘 나온다. 잘 나왔다. 축제, 축대 두 개씩 나왔는데, 지금? 야, 안타는 무조건 돌아야 되네, 확실히. 이거 어떻게 하면 되지? 잠깐만, 이거 하고. 이게 제가 먹게, 기본 한 개 먹고. 축제, 축대에다가. 야, 잘 나온다, 그러면은, 파템 60다이아 준다 하죠. 60다이아니까. 하고, 두 개. 아, 파템 다 드시고, 파템 다 드십시오. 파템 다 드시고. 파템 일단 다 드시고요. 잠깐만, 키가 안 된다. 요거는 제가 분배를 좀 해드릴게요. 영비. 이거 바로 그러면은 이거 제가 만들 수 있겠다, 이거. 영비가 지금 4300. 2000 다이아 제가 분배해드릴게요. 2000 다이아. 고생하셨습니다. 좋습니다. 야, 안타에서만 일단, <laughs> 안타에서, 안타 잡아서 진짜 이거 spec up 하지, 이거 다이아 수급하고 하지, 이거 진짜. 아, 너무 좋네. 자, 드디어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, 자, 드디어 팔찌, 네, 제작을 하겠습니다. 네, 팔찌. 일단 뭐 영비가 두 개 들었는데, 요번에 지금 안타에서 한 개 먹었고, 안타에서 한 개 먹었고, 이거 한 개도 기존에 지금 가지고 있던 한 개도 안타를 잡아서, 예, 희귀 각인 나와서 먹은 거 50개, 예, 50개 먹어서, <laughs> 50개를 먹어서 제작을 해서 영비를 만들었습니다. 예, 만들어서, 두 개, 예, 두 개 딱 됐네요. 네. 일단 제작할게요. 제작하겠습니다. 팔찌. 지금 부캐들 그런 금날이나 이런 거 만들어줘도 되긴 한데, 네, 본캐만 일단 장비를, 풀 장비로 다 맞춰줘 버리죠. 그냥 깔끔하게. 예. 팔찌까지 드디어 완성을 합니다. 야, 진짜 역시 <laughs> 안타가 답이네 진짜. 그래도 뭐, 예? 좀 그래도 뭐 이거지만 이거는 뭐 그건 그러니까 맞죠. 사야 되는 거고. 일단 빈칸들은 일단 어느 정도 좀 거의 본캐는 완성이 됐네요. 그래도 아직 부족하지만, 예, <laughs> 신화에다가 일단, 너무 그래도 좀 스펙업이 좀 되는 느낌이 드네요. 방어구 2방에 덱스 1, 명중 1, 예, 공속 2.
크게 근데 이게 뭐 팔찌 또 강화를 하면은 또 맞죠? 강화를 하면은 또 이게 효과가 있으니까 강화 효과 때문에 하는 거지 않나, 예, 싶기도 하고. 팔찌 한번 볼까요? 강화하게 되면은 여기에 또 5강을 하게 되면은 옵션이 또 붙으니까. 그렇죠. 팔찌는 5짜리 팔찌가 옵션이, 그렇지, 치명타 2% 이게 또 붙으니까 하는 거지. 일단 오늘도 스펙업 또 하네요 또. 예.